자, 미국의 신차 구매 만 달러의 세액공제를 해준대요. 자동차 배터리 업계에 숨통을 틔울 수 있을까라는 거고요. 좀 틔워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베센 미 재무장관의 소셜 X에 올라온 원문부터 확인을 해보면요. 요렇게 올라옵니다. 스콧 베센 장관의 요 내용이고요. 막 뭐라고 써 있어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딱 내리면서 또 이제 사진을 같이 요렇게 올려놨습니다. 이거 뭐 해석은 사실은 요즘에 너무 쉽죠. 딱 눌러보면은 약간 어색하긴 한데 번역 누르면 바로바로 나옵니다. 직접 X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그대로 있는데요. 어, 원문을 확인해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에 따라서 No Tax on American Car Loan Interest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어, 지난해부터 어, 이천이십팔 년 사이 미국에서 조립된 신차를 구매할 경우 자동차 대출 이자 비용을 연간 최대 만 달러까지 공제할 수 있고 표준 공제, 항목 공제 여부와 무관하게 적용된다는 취지로 게시가 돼 있는 겁니다. 자, 이거 하나만 좀 고칠게요. 이게 사람이 얼마나 정신이 없냐면요. 이거를 저는 이제 파일은 그대로 쓰는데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하는 건데 잠깐만요, <laughs> 여러분. 요거 한 번만, 예, 없던 걸로 해주시고, 예, 좀, 좀 요것만 날짜만 고칠게요. 날짜 때문에 좀 헷갈리실 수가 있어갖고 금방 합니다. 예, 뭐 맨날 먹, 밥 먹고 하는 게 타자치고, 예, 뭐 방송하고 떠들고 그 다음에 기사 쓰고 뭐 그러는 거니까 뭐 별게 있겠어요. 예, 그래서 어, 요 내용들이고요. 다시 못 본 걸로 하고 짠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예, 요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취지로 게시가 돼 있는 건데요. 제도의 핵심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지금부터 이 년 뒤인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기간을 좀 명시를 했습니다. 여기 안에서 자동차 대출이자 interest라고 하죠. 이거를 공제하는데 연간 최대 만 불까지. 포인트는 세액공제가 아니라 소득공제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액공제가 아니라요, 소득공제입니다. 요걸 좀 잘 참고를 하셔야 돼요. 즉, 만 달러를 그대로 돌려받는 구조가 아니라 과세소득을 줄여서 세금을 덜 내게 하는 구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상자와 대상 차량을 보셔야 되는데요. 표준공제, 항목공제 둘 다 가능한데 소득 구간에 따라 단계적 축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십만 달러, 이십만 달러 초과부터는 축소된다. 그래갖고 이거 소득 분위에 따라서 다 달라요. 그리고 신차여야 돼요. 예, 신차여야 되고 미국에서 조립한 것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Made in 유에스에이여야 돼요. 새 차고 미국에서 조립한 차량을 살 때 소득 구간에 따라서 공제를 받는 겁니다. 그리고 개인용이어야 돼요. 즉 법인이나 이렇게 하고 리스, 사업 구조로 해가지고 리스는 제외가 됩니다. 예, 리스료는 이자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적용이 안 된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궁금한 게 그거잖아요. 어쨌든 공제를 해줘가지고 어느 정도 벌충을 해주는 거니까 얼마 전에 사라졌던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 ira 가운데 삼십 디 소비자 세액 공제 항목을 대체할 수 있을까라는 건데요. 일단은 백 퍼센트 대체하는 건 결론부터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성격이 너무 달라요. 둘의 개념과 방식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삼십 디 칠천오백 불 항목은 굉장히 그 센 항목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엄청난 그 정도의 파급력을 기대하긴 어렵다. 단 없는 것보단 낫지. 그리고 차를 살 때 공제해준다 그러면 이자에 대해서 아니 좋은 거죠. 그럼 뭐예요? 높은 이자에 대해서 내가 어느 정도를 벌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니까 차량에 대한 구매 접근성이 좋아진다는 겁니다. 이자를 낮춘 거하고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비슷하게 가는 거고요. 한 대라도 더 팔리게 되는 거고 조금 더 팔 수 있게 되는 거고 하방을 지지해주는, 판매 하방을 지지해주는 역할이랑 또 뭐냐면은 만불이잖아요. 만불의 세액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굉장히 고가 차량이어야 됩니다. 만불까지 가려면 실제로. 그러니까 고가 차량일수록 타기가 조금 더 수월해지겠죠. 고가는 뭐예요? 에스유브이 차량들, 미국에서 이브이 차량들, 요런 역할들을 해줄 수 있다라고 나올 수가 있죠. 숫자로 좀 해부를 해보면 체감액은 공제라서 요렇게 결정을 해요. 절세액 대략적으로 보면은 공제받는 이자액 곱하기 본인의 한계세율로 들어가게 됩니다. 예컨대 연간 이자 육천 달러를 공제받으면 이십이 퍼센트 세율 구간에서는 얼마? 육천에다 이십이를 곱하니까 천삼백이십 불 절세. 요거 개인 사업자분들은 금방 아실 거예요. 내 소득 구간에서 조금 이제 낮추기 위해서 소득 구간을 낮춰갖고 세율 구간 낮추려면 차량 리스하거나 우리나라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연간 육천 달러를 공제받는다면 세율 구간에서 천삼백이십 불을 절세한다. 삼십이 퍼센트의 세율 구간에서는 천구백이십 불을 절세받는다. 즉 연간 이자 만 불을 최대로 공제를 받으면 이십이 퍼센트 구간에선 이천이백 불, 삼십이 퍼센트 구간에선 삼천이백 불, 삼십칠에서 삼천칠백 불. 즉 만 달러의 공제가 현금을 만 불을 그대로 돌려준다라는 개념은 지금 아닌 거예요. 연간 그러면 만 달러의 이자를 이런 식으로 받는 게 쉬울까요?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만 달러 이자가 흔친 않죠. 그러면은 이것도 예를 들어 드릴게요. 제 대략적인 상황 구조를 보면 기준금리 칠 퍼센트 정도로 보고요. 미국은 이거 그 차 사는데 꽤 비싸다 그러더라고요. 칠십이 개월 할부로 해볼게요. 그러면은 육만 달러 대출을 해갖고 첫 해 이자가 삼천구백 달러 수준이고 십만 달러 대출 시에는 첫 해 이자가 육십, 육천육백 달러 수준이에요. 즉 고가 차량이라 하더라도 만 달러까지 꽉 채우기는 조금 쉽진 않다. 이 케이스 자체가 조금 쉽진 않다라고 우리가 대략적으로 이 구조상으로 보면 되는 겁니다. 반면에 금리가 높아지거나 아니면 금리가 좀 높은 사람들 상대적으로, 아니면 대출 기간을 칠십이 개월보다 더 길게 가져가요. 막 칠 년 이렇게 가져가는 거야. 팔십사 개월로. 그럼 대출 원금이 매우 크게 되면 첫 해 이자가 만 달러를 넘어가더라도, 예를 들어서 십이만 달러대 대출을 때려버리면은, 그렇죠? 그래서 고가 에스유브이나 픽업 트럭이나 고가 이브이 차량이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체감이 좀 커질 수가 있겠죠. 공제를 받는. 그래서 고가의 차량일수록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접근성은 좋게 만들 수 있다. 다만 상당수의 소비자가 매년 만 달러를 풀로 받는다는 식으로 계산할 수는 없다라는 거. 왜냐면 개념 자체가 좀 다르니까. 이해 가셨죠? 외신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이게 에이피통신에서 나온 건데 그냥 평가를 비슷하게 해요. 절감 규모가 생각보다는 크지가 않을 수 있다. 그래갖고 판매를 예전에 막 삼십디 그런 것처럼 막 돈 막 한 번에 뭐 칠천오백 불이면은 한 천만 원 주는 거잖아요. 그렇게 직접적으로 직접 보조를 해주는 것처럼, 그러면은 내가 오천만 원에 살 거 사천만 원 되는 거니까 체감이 되게 낮아지는 거잖아요. 그 정도까지의 체감은 아닐 것이다라고 그냥 객관적으로 나옵니다. 그건 맞는 얘기죠. 그래서 판매를 이것 때문에 완전 폭발시켜서 떡상할 정도는 조금 어렵지 않겠느냐라고 평가를 하는데, 지금 들어보시니까 아, 그건 맞다. 근데 도움은 된다. 그쵸. 도움 되는 건 맞죠. 없는 것보다 훨씬 낫고, 그냥 훨씬 나은 정도가 아니라 그냥 영에서 만들어지는 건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아, 완전히 대단한 걸 대박을 기대하기보다는 삼십디를 대체할 것보다는 없던 게 새롭게 생겼다. 그것들이 지금 베센 재무장관의 X를 통해서 명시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게 미국 자동차 기업에는 어떤 이익이 생길까요? 미국 조립에 직접 인센티브를 붙이는 거잖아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같은 급의 차를 비교할 때는 미국에서 Made in 유에스에이가 유리하겠죠. 그럼 오이엠사 차량 입장에서는 미국 공장의 가동률을 방어할 수 있겠죠. 왜냐면 여기서 만든 거에 대해서는. 그럼 이걸 찾을 거 아니에요. 이거 미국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새 차예요. 이거 두 가지를 확인하라 그랬잖아요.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이천이십팔 년 사이에 생산된 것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재고, 지난해에 만들어진 재고도 괜찮아. 미국에서만 만들어졌고 새 차면 돼. 그리고 재고 처리나 판매 촉진 문구로 활용이 가능하겠죠. 이천이십오 년도에 만든 거는 가격을 내리는 데다가 이 구간에 들어오니까 얼마를 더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이 차는 그래서 혜택이 좋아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특히나 고금리의 소비자들한테는 구매 심리를 개선시킬 수가 있어요. 왜? 대출이자가 칠, 팔 퍼센트라고 해도 실질적으로는 내가 공제받는 비용들이 있으니까 실제로 내가 체감 대출 이자는 줄어든다라는 겁니다. 이 인센티브는 미국 브랜드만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미국에서 조립하면 외국계 브랜드도 포함될 수 있는, 어쨌든 미국 내에서 역내에서 조립을 하게 되면 되는 거예요. 그럼 미국 내 생산기지를 보유한 국내 기업들도 도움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표준공제, 항목공제 관계없이 적용인데, 이게 대상자 풀이 좀 커짐을 의미하는데, 예전에는 공제 크레딧이 항목공제에 묶여서 체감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표준공제 이용자도 가능하다고 못을 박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이엠사들 한마디로 자동차 회사 포드, 지엠, 뭐 스텔란티스, 그 다음에 현대, 테슬라 마케팅하기가 좋은 정책이 될 수가 있겠죠. 판매량은 뭐예요? 공제는 현금성 할인처럼 직관적이진 않아요. 그냥 현금 천만 원 줄게 이건 아니잖아요. 세율, 소득, 이자 규모에 따라 편차는 커요. 소득 구간에 따라서도 이거는 달라지니까 소득이 높으면 조금 혜택이 줄어들 수 있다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다 보니까 에이피통신에서도 세이브액은 각자 좀 제한적이고 편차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언급을 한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딱 생각을 해보면 되잖아요. 아, 고가에서 한계까지 가는 거는 더 많이 가겠구나. 그렇죠. 고가의 픽업 트럭, 에스유브이, 이브이 차량들은 체감이 좀 크겠죠. 현실적으로 이건 팩트입니다. 체감이 커지는 이유는 간단하죠. 차량가가 크면 당연히 대출을 일으키면 대출 원금이 커지잖아요. 거기서 나오는 이자에 대해서 공제를 받는 구조인 거니까 고가 차량일수록 연 이자 공제 한도 만 달러에 가까워질 가능성이 커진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체감이 커지는 게 곧 구매 결정을 하는데 있어서 완전히 백팔십 도 혹은 막 천만 원씩 팡팡 때려주는 거, 이 정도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폄하하거나 나쁘다 그러는 게 아니고 당연히 좋은 거예요. 이거 생긴 거는. 다만 삼십디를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대체할 수 있는 어마어마하다 그러는데 사실은 따져놓고 보면은 그거하고 성격이 좀 다르다라는 거를 좀 감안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봤을 때 삼십디의 대체제까지는 조금 어렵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 이천이십팔 년도 지금부터 삼 년 동안의 구간에는 완전 이게 대체를 해준다기보다는 이브이 인센티브 공급 구간에 소비자 부담을 일부 완화하는 완충제 역할을 하고 차량의 하방은 조금 이제 지지를 해주고, 특히나 고가 차량들이나 이런 게 마진이 좋으니까 그쪽에서 조금 더, 어, 소비자들을 판매를 촉진할 수 있고 오이엠사들도 마케팅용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이브이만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 내연기관도 해당되고 다 됩니다. 하이브리드도 되고. 그래갖고 미국 내 조립신차 전반의 판매 부양을 위한 정책이어가지고 아, 이렇게 좀 판단을 하시면 돼요. 다만 이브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판매가 늘어나면 당연히 배터리사들도 득이 되잖아요. 그러면 오이엠 회사도 배터리 회사도 도움되는 정책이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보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어, 한 가지를 조금 더 보면은 정책이 신차 구매 심리, 특히 이제 할부를 하는 사람들에 있어가지고는 좀 접근성을 높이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육십 개월 할부할 걸 칠십이 개월로 와도 이제 공제 금액을 따지니까 한 달에 월 불입금이 비슷해 라고 하면은 사람들의 심리가 개선되거든요. 여러분 이제 차 사실 때 리스료나 할부료나 렌트료나 그런 거 따지시잖아요. 그런 식으로 개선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중에서 미국 조립 이브이로 연결이 될 수도 있다.
이브이 한 대에는 배터리 한 팩. 근데 사실은 요게 조금 더 가는 게 뭐냐면은 배터리 한 팩 이상이, 이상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 고가의 차량들이나 픽업들이나 큰 것들은 많이 들어가거든요, 배터리가. 그래서 배터리는 물량이랑 가동률이 중요한데 그거를 하나라도 더 벌충을 할 수 있다라는 거는 긍정적인 거죠. 정리하자면 지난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미국에서 조립한 기준에 신차 기준으로 해서 대출이자 만 불까지 공제되고 표준 공제 이용자도 사용 가능하다. 단 고소득층은 단계적으로 혜택이 축소가 되고 리스는 제외된다. 개인용만, 퍼스널만, personal use만 가능하다. 이게 그래서 판을 바꾸는 어마어마한 삼공디가 사라지고 완전히 새로운 삼공디가 온 거라기보다는 침체 구간에서 하방 완충 역할을 해주는 것이다. 없는 것보다 훨씬 크게 도움이 될 수가 있다 라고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꼭 이것 때문은 아닌 것 같은데 파이퍼 샌들러라는 월가의 그 기관에서 조금 전에 포드하고 지엠의 투자 등급을 상향시켰습니다. 얘네들의 주가가 많이 내렸고요. 주가적으로 봤을 때 고비는 좀 지나갔다고 그렇게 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역할들도 좀 있을 것 같고요.